이 세 글자 모르면 자식 돕다가 노후 자금 다 날아가는데요. 주민센터에서도 은행에서도 절대 먼저 알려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말하죠.
가족끼리 주고받는 건데 무슨 문제가 되겠냐고요.
틀렸습니다.
저는 이십 년 넘게 시니어 자산 상담을 해왔는데요. 수백 명의 어르신 통장을 직접 받고요. 세무조사 통지서 받고 오시는 분들도 수없이 봤습니다. 그분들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전부 통장 메모를 잘못 적으셨다는 겁니다. 아들 힘내라, 딸 사랑해, 생활비, 용돈. 이런 말들 적으셨죠?
국세청 눈에는 그게 전부 증여로 보이는데요.
증여라는 건 세금 내야 하는 돈이라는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 통장에서 돈이 새고 있을 수 있는데요. 모르고 계실 뿐입니다.
오늘 이 영상은 끝까지 보셔야 하는데요.
중간에 끊으시면 절반만 아는 거고요. 절반만 알면 오히려 더 위험합니다.
구독 버튼 지금 눌러두시면
여러분 통장 지키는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그 세 글자가 뭔지
지금부터 말씀드리겠는데요.
돈도 안 들고요.
여러분 통장에 이미 있는 기능인데 단 세 글자만 제대로 적으시면 됩니다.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제가 상담했던 한 어르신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아들 전세금 보태주려고 몇 년 동안 돈을 보내셨다는 겁니다. 한 번에 삼백만 원씩, 어떨 때는 오백만 원씩 보내셨는데
메모에는 아무것도 안 적거나
아들 힘내라고 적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문제였습니다. 아들이 집을 사려고 하니까
국세청에서 연락이 왔는데요. 자금 출처를 설명하라고 했다는 겁니다.
그때 아르셨다고 하더라고요.
통장은 마음을 기록하지 않는다는 걸요. 통장은 오직 증거만 남긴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여러분도 그러셨을 거예요.
자식 돕는 게 뭐가 문제냐고 생각하셨을 건데요. 맞습니다. 문제 없는데요. 단 제대로 기록만 하시면 말입니다. 기록 안 하시면 증여가 되는데요. 증여가 되면 세금을 내셔야 하는데 많이 내셔야 합니다. 오천만 원 넘으면 십 퍼센트인데요. 일억 넘으면 이십 퍼센트입니다. 여러분이 평생 모으신 돈을 자식 주려다가 나라의 세금으로 내시는 겁니다.
억울하지 않으십니까? 그런데 더 억울한 건요.
이미 보내신 돈도 조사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십 년 전 것까지 다 들춰본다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 통장에도
메모 없이 보낸 돈 있지 않으십니까? 지금 당장 확인해 보십시오. 늦지 않았는데요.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하느냐고요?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답은 간단한데요.
통장 메모에 딱 세 글자만 적으시면 되는데 바로 대여금이라는 말입니다.
이 세 글자가
여러분 노후 자금을 지키는데요.
무슨 뜻이냐면
빌려준다는 뜻입니다.
주시는 게 아니라 빌려주시는 겁니다. 국세청도 인정하는데요. 부모가 자식한테 돈을 빌려줄 수 있다고 말입니다. 빌려주시면 증여가 아닌데요. 거래가 되는 거고요. 세금 안 내셔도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는데요. 꼭 들으셔야 하는데 그냥 대여금이라고만 적으시면 안 되고요. 제대로 하셔야 합니다. 첫째로요. 돈 보내실 때 메모에 대여금이라고 적으시고요. 둘째로요. 이자를 받으셔야 하는데 일 년에 사 점 육 퍼센트인데요. 법으로 정해진 건데 안 받으셔도 받으신 걸로 친다는 겁니다. 셋째로요. 나중에 돌려받으셔야 하는데 전부는 아니어도 일부라도 받으셔야 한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만 지키시면 되는데요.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은요. 끝까지 보셔야 전체 흐름이 보이는데요. 중간에 끊으시면 안 됩니다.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면요. 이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겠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시는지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핵심 정보를 말씀드리겠는데요. 돈 보내실 때 메모에 대여금이라고 적으시면 되는데 한글로 적으셔야 합니다. 영어 쓰시면 안 됩니다. 왜 대여금이냐고요? 빌려주신다는 증거를 남기시는 건데요. 용돈이라고 적으시면 어떻게 되냐면요. 증여가 되는데 세금 내셔야 합니다. 생활비라고 적으시면요. 역시 증여가 되는데요. 세금 내셔야 하고요. 아무것도 안 적으시면요. 더 위험한데 국세청이 마음대로 판단하는데 대부분 증여로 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대여금이라고 적으셔야 하는데요. 실제로 있었던 일을 말씀드리면요. 한 분이 딸한테 삼천만 원을 보냈는데 메모에 사랑한다고 적으셨다고 해요. 나중에 세무조사 나왔는데요. 증여로 판정됐고요. 세금 삼백만 원 내셨다는 겁니다. 만약 대여금이라고 적으셨으면요. 세금 한 푼도 안 내셨을 거예요. 실행 가능한 팁을 드리겠는데요. 스마트폰 있으시죠? 은행 앱 여시면요. 송금하실 때 메모 쓰는 칸이 있는데요. 거기에 대여금 세 글자만 적으시면 됩니다. 은행 앱 잘 모르신다고요? 괜찮습니다. 은행 창구 가셔서요. 송금하실 때 직원한테 메모에 대여금 적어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직원들도 다 알고 있습니다. 에이티엠 기계 쓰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요즘 에이티엠도 메모 쓸 수 있는데요. 화면에 메모 입력하는 버튼 나오면요. 거기에 대여금 적으시면 됩니다. 여기서 조심하셔야 할 점이 있는데요. 대여금이라고만 적으시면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자도 받으셔야 하고요. 나중에 돌려받으셔야 한다는 건데 이건 다음 항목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지금까지 어떻게 하고 계셨나요?
메모에 뭐라고 적으셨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미 보내신 돈이 있으시다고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하시면 되는데요. 과거 것도 수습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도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건요.
오늘부터는 반드시 대여금이라고 적으셔야 한다는 건데요. 이 세 글자가 여러분 노후 자금을 지킨다는 사실 꼭 기억하십시오. 은행 직원이 이상하게 쳐다본다고요. 신경 쓰지 마십시오, 여러분. 돈 지키는 게 중요한 거지 남 눈치 볼 필요 없습니다. 자식이 기분 나빠한다고요. 미리 설명해 주시면 되는데요. 세금 때문에 이렇게 해야 한다고요. 나중에 집 살 때 자금 출처 조사받으면 더 곤란하다고 말씀해 주시면 이해합니다. 대여금이라고 적는 게요, 자식 안 믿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자식 보호하는 건데요. 자식이 나중에 집이나 차 살 때요, 자금 출처 증명하기 훨씬 쉬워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 있게 대여금이라고 적으시고요. 자식한테도 떳떳하게 설명해 주시면 됩니다. 이자를 받으셔야 하는데요. 일 년에 사 점 육 퍼센트라는 겁니다. 이게 법으로 정해진 이자율인데요. 이걸 정기예금 이자율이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서요. 자식한테 일천만 원을 빌려주셨다고 하면요. 일 년에 사십육만 원 이자를 받으셔야 하는데 한 달로 치면 약 삼만 팔천 원 정도 됩니다.
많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게 법으로 정해진 건데 안 받으셔도 받으신 걸로 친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이자를 실제로 안 받으셔도요. 국세청은 받으신 걸로 보는데 그럼 그 이자만큼은 증여로 보는 거예요. 결국 세금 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받으시는 게 낫습니다. 어차피 받으신 걸로 치는 거면요. 실제로 받으시는 게 이득이죠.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면요. 육십팔 세 이순자 씨가 아들한테 오천만 원을 빌려주셨는데요.
이자를 안 받으셨다고 해요.
삼 년 후에 세무조사 나왔는데요. 이자 받으신 걸로 계산됐고요. 그 이자에 대한 증여세까지 나왔다는 겁니다. 약 팔십만 원 정도 세금 내셨다고 하더라고요. 만약 이자를 제대로 받으셨으면요. 세금 한 푼도 안 내셨을 건데 억울하시죠? 실행 가능한 팁을 드리겠는데요. 매달 받으시는 게 제일 좋은데 한 달에 한 번씩 자식 통장에서 여러분 통장으로 이자를 받으시면 됩니다. 메모에는요. 이자라고 적으시면 되는데요. 공공년 공공월분 이자 이렇게 적으시면 더 확실합니다.
매달 받기 힘드시다고요.
그럼 일 년에 한 번 받으셔도 되는데요. 십이월 말에 한 번에 받으시면 됩니다. 이자 계산이 어렵다고요?
간단한 방법 알려드리겠는데요. 빌려주신 금액에 영 점 영사육을 곱하시면 일 년 이자가 나오는데 그걸 십이로 나누시면 한 달 이자입니다. 계산기 사용법을 말씀드리면요. 일천만 원 빌려주셨으면요. 계산기에 천만 원 곱하기 영 점 영사육 누르시면요. 사십육만 원 나오는데 이게 일 년 이자고요. 여기서 나누기 십이 누르시면 한 달 이자 나옵니다. 조심하셔야 할 점이 있는데요. 이자율은 매년 바뀔 수 있다는 건데 이천이십사 년 기준이 사 점 육 퍼센트인데요. 국세청 홈페이지 가시면 정기예금 이자율 나와 있습니다. 혹시 인터넷 어려우시면요. 세무서에 전화하셔서 물어보시면 되는데 친절하게 알려줍니다. 이자를 꼭 현금으로 받으셔야 하냐고요? 아닙니다. 통장으로 받으시면 되는데 오히려 통장 거래가 증거로 남아서 더 좋습니다. 자식이 이자 주기 힘들다고요. 그럼 금액을 줄이시는 게 나은데요. 처음부터 적게 빌려주시고요. 이자 제대로 받으시는 게 세금 안 내는 길입니다. 이자를 몇 개월 안 받으셨다고요? 지금부터라도 받으시면 되는데 밀린 이자도 한꺼번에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이자 받고 계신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원금을 돌려받으셔야 하는데요. 전부 다 받으실 필요는 없는데 일부라도 받으시면 된다는 겁니다. 왜 돌려받아야 하냐면요. 진짜 빌려주신 거라는 걸 증명하는 건데요. 안 돌려받으시면요. 그냥 주신 거 아니냐고 국세청이 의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자식한테 삼천만 원 빌려주셨으면요. 일 년에 한 번 백만 원씩이라도 받으시면 되는데 삼십 년 갚는 셈이죠. 많이 받으실 필요 없는데요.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받으시는 게 중요한 겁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면요. 칠십이 세 김영수 씨가 딸한테 일억 원을 빌려주셨는데요. 오 년 동안 한 푼도 안 받으셨다고 해요. 딸이 집을 사려고 하니까요. 자금 출처 조사 나왔는데 대여금이라고 메모는 했는데요. 원금을 전혀 안 받으셨으니까 진짜 빌려준 건지 의심받으셨다는 겁니다. 결국 일부를 증여로 인정됐고요. 세금 천만 원 넘게 내셨다고 하더라고요. 만약 매년 조금씩이라도 받으셨으면요. 이런 일 없었을 건데 참 아까운 일이죠. 실행 가능한 팁을 드리겠는데요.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받으시는 게 좋은데 금액은 여러분이 정하시면 됩니다. 빌려주신 돈의 십 퍼센트 정도만 받으셔도 충분한데요. 삼천만 원 빌려주셨으면 일 년에 삼백만 원, 한 달로 치면 이십오만 원 정도입니다. 그것도 부담되시면요. 오 퍼센트만 받으셔도 되는데 중요한 건 꾸준히 받으시는 겁니다. 자식이 지금 돈이 없다고요.
괜찮습니다. 나중에 여유 생기면 받으셔도 되는데 안 차용증에 갚는 날짜를 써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차용증 쓰는 법을 말씀드리겠는데요. 어렵지 않은데 종이에 간단하게 쓰시면 됩니다. 차용증이라고 제목 쓰시고요. 빌려준 날짜, 금액, 이자율, 갚는 날짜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 밑에 자식 이름이랑 도장 받으시면 됩니다. 인터넷 찾아보시면 양식 많이 나오는데요. 프린트해서 쓰셔도 되고요. 손으로 직접 쓰셔도 됩니다. 공증 받으시면 더 좋은데요. 돈 드는 거라서 굳이 안 하셔도 되는데 금액이 크시면 공증 받으시는 게 안전합니다. 조심하셔야 할 점이 있는데요. 돌려받으실 때도 메모를 쓰셔야 하는데 원금 상환이라고 적으시면 됩니다. 그냥 공공년 공공월분 원금 이렇게 적으셔도 되는데요. 메모가 있어야 나중에 증거가 됩니다. 혹시 이미 빌려주셨는데 원금 못 받고 계신다고요? 지금부터라도 받으시면 되는데 자식한테 사정 설명하시고요. 조금씩이라도 받으시면 됩니다. 자식이 섭섭해한다고요. 설명해 주시면 되는데 세금 문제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요. 나중에 자식한테도 도움이 된다고 말씀해 주십시오. 실제로요. 부모한테 제대로 빌린 기록이 있으면요. 자식이 나중에 집이나 차 살 때 자금 출처 설명하기 훨씬 쉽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디서부터 시작하시겠어요? 이자부터 받으실 건지 원금부터 받으실 건지 생각해 보십시오. 이미 보내신 돈이 있으신 분들 계실 텐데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금부터라도 수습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요. 지금부터라도 이자랑 원금을 받으시는 건데요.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시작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요. 작년에 자식한테 이천만 원 보냈는데 메모 안 하셨다고요. 지금부터 이자 받으시면 되는데 작년 것도 소급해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작년 일월부터 지금까지 이자 계산하셔서요. 한꺼번에 받으시면 되는데 메모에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이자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원금도 마찬가지인데요. 지금부터 조금씩 받으시기 시작하시면 되는데 매달 받으시거나 일 년에 한 번 받으시면 됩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면요. 육십구 세 박순희 씨가 아들한테 오 년 동안 여러 번 돈을 보냈는데요. 메모를 하나도 안 하셨다고 해요. 제가 상담해드렸는데요. 지금부터라도 정리하자고 했고요. 그동안 보낸 돈을 다 합쳐서 차용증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밀린 이자를 계산해서요. 조금씩 받기 시작하셨고요. 원금도 매달 조금씩 받으시기로 했는데 다행히 세무조사는 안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실행 가능한 팁을 드리겠는데요.
먼저 지금까지 보낸 돈을 다 정리하시는 게 좋은데 통장 내역 보시면서 자식한테 보낸 돈을 다 적으십시오. 날짜하고 금액을 쭉 적으시면요. 총액이 얼마인지 나올 텐데 그 금액으로 차용증을 만드시면 됩니다. 차용증에는요. 빌려준 날짜를 제일 처음 보낸 날짜로 쓰시고요. 금액은 총액으로 쓰시면 되는데 이자는 지금부터 받기로 하시면 됩니다. 이미 지난 이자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처음 보낸 날짜부터 지금까지 이자를 계산하셔서요. 한꺼번에 받으시거나 나눠서 받으시면 됩니다. 조심하셔야 할 점이 있는데요. 너무 오래된 건 어려울 수 있는데 십 년 넘은 건 시효가 지나서 문제될 수 있으니까요. 세무사랑 상담하시는 게 좋습니다. 금액이 크시면요. 반드시 세무사 상담 받으시는 게 좋은데 몇십만 원 들여서 상담 받으시면요. 몇천만 원 세금 아끼실 수 있습니다. 혹시 자식이 돈 없어서 이자랑 원금을 못 준다고요? 그럼 나중에 주기로 약속하시고요. 차용증의 날짜를 좀 여유 있게 잡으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요. 기록을 남기시는 건데 차용증만 제대로 만들어놔도 나중에 세무조사 나왔을 때 설명하기 훨씬 쉽습니다. 혹시 자식이 해외에 있다고요? 괜찮습니다. 이메일로 차용증 주고받으셔도 되고요. 카카오톡으로 약속하신 것도 증거가 됩니다. 메모 없이 보낸 돈이 수억 원이라고요. 그럼 꼭 세무사 찾아가시는 게 좋은데 혼자 하시다가 잘못되면 세금 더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상황이신가요? 이미 보낸 돈이 얼마나 되시는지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여러분, 지금 시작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 정리해 드리겠는데요. 첫째로, 돈 보내실 때는 메모에 대여금이라고 적으시고요. 둘째로, 이자는 일 년에 사 점 육 퍼센트에 받으셔야 하고요. 셋째로, 원금은 조금씩이라도 돌려받으셔야 합니다. 이 세 가지만 지키시면요. 자식 도우시면서도 세금 한 푼 안 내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이 평생 모으신 돈을 지키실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실천하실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는데요. 지금 통장 여시고요. 최근에 자식한테 보낸 돈이 있는지 확인해 보십시오. 메모가 없으시면요. 오늘 저녁에라도 자식한테 전화하셔서요. 차용증 쓰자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긴 시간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추운데요. 외출하실 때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요. 특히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크니까 건강 조심하십시오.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요. 제가 하나하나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평생 모으신 소중한 돈이요. 세금으로 새나가지 않고요. 여러분, 노후에 든든한 버팀목이 되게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요. 따뜻한 하루 보내십시오.